무지개 이고 근데 너 있어.
그래? 아, 그럼
내려.
자, 가져가.
나는 안 필요 없어.
그래, 야, 직구가 마리니까 두 마리 내야 되겠지?
이거 누가 거냐고.
어떤 거?
이거 파란 거.
그래, 중요한
어, 왜 이렇게 빨리 되는
아니, 아니, 영상에 나와야지.
안 넘을 필요 없어.
제일 먼저 와, 여기부터.
야, 빨리.
어디서 한 대 넘으면 12시간 기다렸다니까. 나 아침에 전화 쏟아.
아, 빨리 잔소리 하지 말고 빨리 쏟아. 야, 반통만 쏘면 되겠지?
우리 좋아, 쏟아내갖고. 아, 그럼.
야, 이거 아들, 아들, 들어가, 같이. 아빠 같이 들어. 비켜, 비켜. 자, 친구를 좀 해. 반만 덜어주고 가겠습니다. 저라, 이씨. 야, 힘을 써, 힘. 아이.
우리 많아.
이거 원래 이게 애기 많아. 아, 이거
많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명항입니다. 오늘 또 자, 낚시하시는 분들이 만만치 않게 나오셨습니다. 자, 많이 잡으신 분들은 많이 잡으셨고, 자, 여기 쭉, 예, 제가 자주 만나는 분들이, 예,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고수분들이 낚시들을 하고 계시는데, 요분들은 좀, 예, 낚시에 좀 특화되신 분들입니다. 아주 집에 있는 시간보다 낚시하는 시간이 더 많으신 분들입니다. <laughs> 자, 예, 여기 사당동 사장님도 한 마리 잡으셨고요. 자, 앞에 영상은, 네, 또 작년에 도루묵을 잡았던 영상입니다. 자, 도루묵 많이 나올 때 진짜 재밌게 신나게 잡았던 기억을, 예, 되살리라고 한번, 예, 앞에 영상을 도루묵 잡았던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여러분 또 도루묵 시즌이 또 곧 돌아옵니다. 한 달 남짓 남았을 텐데, 네, 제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일 먼저 도루묵도 정보를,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루묵은 좀 냉대성 어류이기 때문에 북쪽에서부터 나옵니다. 북쪽 저 대진항서부터 쭉 내려서 오리도, 예, 오리도 도루묵도 하면 또 엄청 나오는 곳이죠. 예, 그리고 영금정 이렇게, 그리고 점점, 예, 남쪽으로 도루묵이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자, 여기 그런 사이 여기 사당동 사장님 히트. 자, 오늘은 사이즈가 크지가 않습니다. 먼저 들어왔던, 예, 선발대들은 큰 놈들은 다 잡혀 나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후발대 나중에 늦게 들어온 놈들이 요즘, 예, 입질을 하고 있네요.
자, 그래도 오늘은 예, 평일이라고 간간히 빈자리가 보이기는 합니다. 빈자리가 보이긴 하는데요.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연휴 끝난 첫날인데요. 예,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자, 낚시를 하시는데 일반 찌보다 카고를 달고 하시면 좀 효과가 더 좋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도 히트인데 훌치기로 해서 훌치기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아, 훌치기 된 놈 사이즈가 좋네요. <laughs> 예. 아, 예, 저쪽에도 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사장님은 고기를 낚으시고 사모님은 예, 고기를 낚싯바늘로 해서 분리를 하고 계시네요. 자, 2인 1조로 낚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히트! 자, 제가 한눈 팔면 옆에서 가르쳐 주십니다. <laughs> 히트! 올라왔습니다. 자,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자, 여기 사장님 잡아놓은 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 야, 큰 사이즈도 나왔네. 예.
이제 오후에 조금.
예. 자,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laughs> 놀라지 마십시오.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아, 예. 안 훔쳐갈 텐데, 이렇게 꼭꼭 숨겨두셨네. <laughs> 자, 이미 만쿨을 하셨습니다. 만쿨 하시고, 두 쿨째, 두 쿨째, 두 쿨입니다. 두 쿨. <laughs> 두 쿨입니다. 두 쿨 진행 과정에 있습니다. <laughs> 자, 경기도 어디서 오셨어요, 사장님? 예? 포천요? <laughs> 포천에서 오셨답니다. 예. 포천에 오셔갖고, 예, 손맛을 보셔서, 예, 제대로 예, 찾아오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선종 TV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자, 여기 사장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사장님이십니다. 아, 예. 옆에 사장님은 쿨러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아, 예. 자, 여기 사장님도, 예, 다 채워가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 오전에, 예, 좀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한 소강 상태를 좀 보이고, 지금 한 2시 좀 넘었는데요. 또 이제 서서히 입질이 오기 시작합니다.
2시 좀 넘었을 것 같아요. 예. 잠시 시간을 봐야 되겠습니다. 영상을 끊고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냥 막 찔러대 가지고 <laughs> 정확한 시간을 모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2시가 훨씬 넘었습니다. 3시 40분입니다. <laughs> 자, 아, 또 왔나요? 아, 또 히트. 아, 예, 예. 아, 여기 사장님 카고도 안 쓰시는데 카드채비에다가 그냥 밑밥을 던져주고 계시는데도 밑밥 떨구는 게 아주 정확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올라오지. <laughs> 두 쿨 좀, 한 시간 더 하시면 두 쿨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포천 시민들이 한 두 마리씩 나눠 먹을 정도의 양을 잡으신 것 같아요. 조금 과장을 좀 하면 포천 시민들이 두 마리씩 <laughs> 돌아갈 양입니다. <laughs> 포천 시민 한 10명밖에 안 되죠? <laughs> 포천 시민이 한 20명 되나? <laughs> 늘었나? 내가 예전에 내가 있을 때는 한 10명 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자, 히트 13만요? 13만이라고요? 와, 포천도 엄청 커졌네. 예. 아이, 쉰 건 알지만. 자, 포천 인구가 13만이랍니다. 자, 또 옆에 분 히트 했는데, 뭐 여기저기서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옆에 분도 통에 쿨러 집어넣고요. 또 이쪽에 살펴보았으니까 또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형님들은 일반찌로 하기 때문에 카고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옆에 계시면 아마도 그쪽으로 고기가 몰려서 조금 뜸하긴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잡으셨나. 예, 물이 탁해서, 뭐야. 아, 전화가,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영상 찍는 도중에 전화가 왔습니다. 자, 그런 사이 히트! 자, 세답니다. 좀 큰 놈이 나올라나요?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고만고만합니다. 딱 그 옆에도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즘 고등어들이 제철이 되어 가지고 힘들이 셉니다.
자, 하늘은 예, 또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예, 구름이 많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당동 사장님 히트. 자, 고등어 같습니다. 아, 예, 고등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아, 이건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 좋은 놈이, 예, 올라왔습니다. 예. 자, 옆에 조사님도 루어대로 하시는데 물었나요? 루어대로 해가지고. 아, 예. 아, 예. <laughs> 아, 사이즈 좋습니다. 한 30 넘는 것 같습니다. 자, 옆에 조사님도 히트 성공. 자, 여기 형님은 전어 전문인데요. 오늘 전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고등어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사기를 쳤습니다. 전어 많이 나온다고. <laughs> 속아서 오셨습니다. <laughs> 아, 저 옆에도 올라왔네요. 고등어. 예. 자, 저기는 전갱이가 두 마리가 물고 나온 것 같고요. 자, 오늘은 평일이라서 많은 분들이 오시긴 했지만 그래도 듬성듬성 자리가 있습니다. 예, 이빨 빠지듯이 듬성듬성 그래도 자리가 있습니다. 예, 어제보다는 좀 한가하네요. 자, 여기 사장님 또 금방 잡았는데 또 히트입니다. 예, 바늘이 엉긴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고등어가 쑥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사장님 좀 얼마나 잡으셨나 좀 보여달라고 그래야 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질을 다 해 놓으셨네요. 많이 잡으셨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사장님?
네, 속초, 속초.
아, 속초, 예, 지역분이시군요. <laughs> 아이고, 제가 말을 시키는 바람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니, 괜찮아요.
아, 이럴 땐 빨리 도망가는 게 상책입니다. <laughs> 자, 여기 제가 해방 나와서 놓친 분인데요. 또 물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빠졌네요. <laughs> 이제 가까이 안 가겠습니다. 예. 빠졌는데 제가 해방을 놓는 바람에 놓쳐버렸습니다. 자, 지역분이 아무래도 조금 유리한 것 같아요. 자, 히트. 히트. <laughs> 예, 날랐습니다.
작은 게 날로 막.
사이즈는 크지 않아 보이네요.
크지 않은 게 날르잖아.
예. <laughs> 그냥 요즘 나오는 사이즈만 합니다, 그냥. <laughs> 아, 형님 좀 내봐요, 빨리.
야, 채비가 안 돼, 안 보여.
예?
야야야, 구멍 집어. 오늘 몇 물이냐?
오늘 14물요. 자, 여기 사당동 사장님은 이게, 예, 보여주기 싫은가? 아, 예, 아, 큰 놈도 있네요. 자, 막 훔쳐보고 있습니다. 이 한 손으로 이게 카메라를 들고 한 손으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잘 안 보이네요. 한 10마리, 10마리 안쪽으로 잡으신 것 같아요. 자, 옆에 조사님 히트, 저기도 히트. 예. 카고를 쓰시는 게 좀 유리한 것 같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자, 요 사당동 사장님 히트. 예, 요걸 찍으려고 그런 게 아니고 여기 갈매기가 내려앉았습니다. 갈매기를 찍으려고 지금 그럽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갈매기입니다. <laughs> 자, 예, 고기가 바글바글 하답니다. 바글바글한 건 전갱입니다. <laughs> 밑밥 떨어지면, 예, 전갱이가 바글바글합니다. 자, 이상, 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도, 예, 새카맣고요. 곧 비가 올 것 같아요. 낚시하시는 분들은 비를 맞든지 말든지 저는 그냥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